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초한지 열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초한지 이야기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에 올려드렸던 김구 선생님 친필 편지 공개 영상, 거기에서 제가 독립운동가 조봉길 선생님, 저의 외증조 할아버지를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영상에 여러분들이 너무도 좋은 댓글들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조봉길 할아버지를 기억해 주시고 또 저의 외할머니 건강까지 걱정해 주시는 그런 글들을 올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저희 온 가족이 모두 따뜻한 마음으로 흐뭇하게 댓글들 하나하나 꼼꼼히 다 읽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의 유튜브 영상들이 대단한 조회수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역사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정어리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이 시간 빌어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좀 더 알차고 좋은 내용들 만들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초한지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살펴봤던 초한지 내용이 어땠냐면요. 유방이 형양 땅에서 고전을 하다가 가까스로 탈출을 했고, 그리고 한신은 동북지방의 원정을 가서 조나라를 치고 제나라 치기 직전의 상황까지 제가 지난 시간 초한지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럼 이제 뒷이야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은요, 형양에서 탈출해서 관중 땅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관중에 들어가서 역양 지역에서 병사들을 다시 수습을 해서 남동쪽으로 내려옵니다. 남동쪽에 완 지역으로 들어가서 완성에서 성문을 닫고 거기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자 항우가 유방을 치겠다고 완 쪽으로 온 겁니다. 그래서 완 지역에서 유방과 항우가 대치를 하게 되는데, 항우가 완성을 열심히 신나게 박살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뒤통수에 팽월이 엄청 항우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당시 완전히 유방 편이 됐던 팽월은 항우를 계속 괴롭히고 있었기 때문에 항우가 결국 유방을 신나게 치질 못하고 뒤가 항상 거슬리거든요. 그래서 아, 나 이제 팽월 먼저 정리해야 되겠어. 그래서 군대를 빼서 팽월을 치러 갑니다. 그러자 완성에서 유방이 나와요. 나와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성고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유방이 성고 지역으로 들어갈 때쯤 항우는 팽월을 대충 치고 성고로 왔습니다. 그래서 항우가 성고를 포위하고 또 유방과 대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유방이 성고를 몰래 빠져나와서 신하 몇 명을 이끌고 한신의 진영으로 찾아갑니다. 왜 지난 시간에 유방이 한신의 정예병들 이렇게 빼갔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이 장면입니다. 유방이 한신의 진영을 방문해서 한신의 군대를, 특히 정예병들을 빼오는 거예요. 빼오면서 한신 진영에 한신과 장의가 같이 있었죠. 장의한테 네가 이 조나라 땅 네가 정리해. 네가 여기 다스려서 여기서 군대 모아. 그리고 한신 자네는 제나라를 치거라. 그래서 제나라 치는 임무를 줍니다. 이때쯤에 한신에게 상국의 지위를 또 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신은 제나라를 치는 명을 받았고 유방은 한신의 정예병들 빼서 돌아와서 한나라 군대가 사기가 이제 올라간다고 합니다. 병사들이, 정예병들이 늘어나니까. 자, 이제 한신은 제나라 치라는 명을 받았으니까 제나라 치러 갈 건데, 그런데 이때 유방의 신하 중에 역이기 기억하시죠? 우리 종종 나왔습니다. 이 역이기가 제나라 왕을 찾아갑니다. 제나라 왕 전광을 만나게 돼요. 유방이 시킨 겁니다. 역이기가 가서 뭘 하냐면요, 제나라 왕을 설득을 해요. 당시 제나라 왕 전광은 초나라 편 들고 있었는데 당신 초나라 배신하고 우리 한나라 편 들어라. 역이기가 설득을 했는데 이 설득이 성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나라가 초나라를 배신하고 한나라 편을 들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한신은 제나라를 치러 가기로 했는데, 어? 제나라가 우리 한나라 편이 됐네? 아, 그럼 나는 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때 한신의 휘하 중에 괴통이라는 자가 나타나서 한신에게 엄청난 건의를 합니다. 자, 괴통, 괴철로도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괴철로 알고 계실 텐데요. 괴철이 괴통입니다. 이 사람 이름, 이름이 원래 괴철인데 사마천의 사기가 쓰여진 때가 한나라 무제 때입니다. 그런데 한나라 무제의 본명이 유철이에요. 괴철의 철자와 한나라 무제 본명 유철의 철자가 같은 한자입니다. 그래서 황제의 이름 한자를 사기에 쓰기가 힘들었습니다. 불경스러운 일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괴철로 안 쓰고 괴통으로 쓴 것입니다. 한나라 무제 이후 그래서 사료에는 항상 괴철이 아니라 괴통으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같은 인물인데 이 괴통, 괴철이 한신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제나라 치지 말라는 명령 받으셨습니까? 안 받았잖아요. 지금 제나라가 초나라 배신하고 한나라 편이 됐으나 지금 한신 당신에게 임명됐던 제나라 치라는 그 임무가 철회된 적은 없다. 그러니 그냥 명대로 치십시오. 제나라 치고 힘을 발휘하십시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한신이 애매한데 이렇게 고민을 할 때 한마디 더 해요. 괴통이. 아니 저 역이기는 세치혀로 말 잘해가지고 지금 제나라 칠십여 개의 성을 항복을 시켰는데 한신 당신은 그렇게 지금 작년부터 고생하고 전쟁을 해서 오십여 개의 성을 항복시킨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말 잘하는 선비한테 밀려서 되겠습니까? 힘을 보이십시오. 이렇게 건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신이 그걸 듣고 발끈한 거죠. 그래서 그래, 내가 쳐야겠다. 그래서 제나라를 공격을 합니다. 한편 공격을 받는 제나라 왕 전광 입장에선 아니 뭐야, 역이기가 나 초나라 배신하고 한나라 편 들면 어 살려준다고 그랬는데 어? 한신이 공격을 해오네? 한나라가 나를 치네? 역이기가 나한테 사기쳤구나. 그래서 역이기를 잡아다가 제나라 왕이 삶아 죽이고 그리고 초나라 편을 들어버립니다.
여기를 한신이 치고 들어온 거예요. 한신이 치고 들어오니까 제나라 왕은 다급하죠. 그래서 제나라 왕은 초나라 항우한테 구원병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항우가 제나라에게 구원병을 보내주는데 이때 초나라 군대, 항우 군대를 이끌고 제나라 도우러 온 장군이 용저입니다. 항우의 장군이었죠. 자, 용저가 군대를 이끌고 한신과 싸우게 되는데 이들이 맞붙은 곳이 유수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유수라는 강이 흐르는 지역이었어요. 유수를 사이에 두고 두 세력이 대치를 하게 됐는데 한신이 유수 강의 저 상류를 막았습니다. 모래주머니로 막아서 물을 마르, 마르게 하고, 그리고 한신이 군대를 몰고 용저의 군을 쳐요. 치는 척 하면서 치다가 지는 척 하면서 다시 빠져나옵니다. 한신의 군대가 치고 지면서 빠지자 용저가 신난다고 쫓아 들어온 겁니다. 들어온 곳이 어디겠습니까? 마른 강이죠. 뚝으로 막아놔서 마른 강에 용저의 초나라 군대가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반쯤 강을 건넜을 때 저 상류에서 한신의 군대가 모래주머니를 터뜨렸습니다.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살수대첩의 모습과 비슷한 그런 양상이 전개가 된 것이죠. 그래서 물이 강물에 쭉 쏟아져 내려오면서 용저의 초나라 군대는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용저도 전사를 하고 한나라의 한신 군대가 대승을 거두게 된 것이죠. 자, 항우는 용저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당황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 항우는 유방과 성고 지역에서 대치 중이었는데 여전히 항우를 힘들게 하는 게 뭐냐면 팽월입니다. 팽월이 뒤에서 항우의 보급로 끊으면서 항우를 계속 괴롭혀요. 이 팽월이 아니었다면 항우는 어쩌면 유방을 완이나 성고에서 박살을 냈을 겁니다. 근데 팽월이 뒤에서 계속 보급로 끊고 괴롭히니까 제대로 싸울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유방의 작전이었어요. 신하들이 건의를 했었습니다. 완, 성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뒤에서 팽월 괴롭히고, 그리고 팽월은 당시 누구와 또 함께 있었냐면 유방의 부하 노관과 함께였습니다. 유방이 자기 친구, 뭐 생일까지 똑같았던 친구라고 하죠. 고향 친구인데 노관을 팽월에게 보내서 계속 이 항우를 뒤에서 괴롭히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유방의 작전이었어요. 계속 유방 돌아다니면서 항우도 계속 돌게 만드는 거예요. 팽월, 그 다음에 완, 성고 왔다 갔다 하게 하면서 항우가 싸워야 될 곳을 늘려놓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투에선 유방이 지지만 그 유방이 지는 동안에 유방은 병사들을 수습하는 겁니다. 시간을 버는 것이고, 항우는 계속 전투에선 이기지만 어떤 결정적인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근데 성고에서 항우와 유방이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팽월이 하도 괴롭히니까 항우가 안 되겠어. 나 쟤 팽월 진짜 박살 내야 되겠어. 다시 군대 빼서 나가면서 어떻게 하냐면 성고 지역에 자기의 부하, 항우 자신의 부하 조구한테 네가 여기 성고 지역 지켜. 대신 너 유방 군대랑 싸우지 마.
쟤네가 나와도 그렇게 열심히 싸우지 마. 쟤네가 동쪽으로 나오는 것만 막아. 네가 성 점령하려고 뭐 먼저 나가서 싸우지 마. 신신당부하고 항우가 팽월 치러 갑니다. 그리고 항우는 팽월을 치면서 항우의 근거지들을 박살을 내요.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투에서 항우는 계속 이기는데, 자, 싸우지 마 조구한테 부탁하고 왔죠? 근데 싸우지 마 이럴 때 꼭 얘네가 싸우죠. <laughs> 싸우지 마 그러고 나왔는데 조구도 처음에 안 싸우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성고에 있는 이 한나라 군대, 유방의 군대가 조구를 계속 약 올리는 거예요. 사료에, 사기에 대여섯 동안 와서 욕지거리를 했다고 합니다. 아, 미치겠는 거예요. 조구가 열받아서. 그래서 결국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싸우다가 패배를 하게 됩니다. 패배를 하자 항우한테 이제 혼날 거잖아요. 너무 낙심한 조구와 또 함께 했던 사마흔, 사마흔 기억하시죠? 앞에 진나라 인물로서 초나라 편을 들었던 인물로 계속 나왔습니다. 이름이. 이 조구와 사마흔이 결국 자결을 합니다. 팽월을 치러 갔던 항우는 이 소식을 듣고 또 놀라 자빠지죠. 그냥 그래서 또 열심히 군대를 몰고 온 거예요. 이쪽 지역으로 항우가 오자 유방의 군대는 또 도망을 칩니다. 자, 이렇게 돌아온 항우 때문에 어쨌든 유방은 또 거기서 항우와 대치하면서 곤경에 빠져 있는데, 이때 제나라를 정벌한 한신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한신이 어떤 연락을 취했냐면, 나 왕 시켜주세요. 어, 한신이 이런 연락을 한 겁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기가 제나라를 정복을 했는데 여기 수습하기가 좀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한신이 내가 권위가 없으니까 나 임시왕으로 만들어주세요. 가왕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임시왕으로 나 임명해 주시면 여기 제나라 내가 잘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나 왕 시켜주세요. 이런 겁니다. 아! 유방이 여기서 열받아요. 아니, 내가 지금 여기서 항우와 싸우느라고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쟤는 저기서 지금 자기 왕 시켜달라는 소리가 나와? 내 이놈을 당장 이러고 있는데, 유방의 주변에 장량과 진평이 유방의 발을 꼭 밟아 눌렀다고 합니다. 한신이 보낸 사자 앞에 유방이 지금 화를 내고 있잖아요. 뭐 왕 시켜달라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때 발을 꾹 누른 거예요. 한신의 사자 앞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한신의 부하 앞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럴 때에는 그냥 왕 시켜주셔야 됩니다. 한신이 거기에 제법 엄청난 세력을 지금 이끌고 있고 그런 능력이 있는 애인데 여기서 한신의 부탁을 거절하면, 왕 안 시켜주면 제가 땀만 먹고 반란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렵니까? 지금 여기서 한신이 등 돌리, 등 돌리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왕 시켜주세요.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한신이 임시왕 시켜달라고 했는데 유방이 아, 이 말을 잘 들어요. 장량의 말을 화끈하게 받아들여서 유방이 좋아, 왕 시켜줄게. 야, 무슨 가왕을 해. 무슨 임시왕을 해. 진짜 왕 해라. 너 제나라 왕. 그래서 이때 한신을 제왕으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신이 제나라 왕이 됐는데 이때 이제 항우가 한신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팽월을 좀 정리했는데 한신이 걱정됩니다. 한신이 항우의 그 장군 용조도 죽였고 제나라 왕돼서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데 항우가 한신을 두려워했다라고 사기에 써 있어요. 그래서 항우가 자기의 부하 무섭이란 자를 한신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무섭이 한신에 가서 한신에게 설득을 하는데 어떤 말을 하냐면요, 이런 말들을 합니다. 한신, 당신은 한나라 왕 유방을 믿으면 안 된다. 우리가 애초에 힘을 합쳐서 이루고자 했던 건 진나라 깨는 거였다. 그래서 진나라 무너뜨리고 각자 왕 한 자리씩 다 차지해서 한나라 유방도 한 왕을 이제 자리를 얻은 것이었는데, 그런데 한왕 유방은 만족을 할 줄 모르는 자다. 거기서 뛰쳐나와서 지금 세상을 이렇게 혼란하게 만들고 있다. 그리고 항우가 유방을 죽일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불쌍하게 여겨서 풀어줬다. 유방은 항우한테 죽을 지경이 됐을 때는 이렇게 저렇게 머리 쓰고 불쌍한 척해서 도망친 다음에는 나중에 딴, 딴 모습을 보이는 놈이다. 유방은 이렇게 믿을 만한 자가 못 되니 한신 그대도 언젠가는 유방의 포로가 될 것이다. 지금 너네 둘이 되게 친한 줄 알지? 유방은 지금 항우와 싸우기 위해 너 한신 필요해서 이렇게 살려두고 있는 거지. 항우를 제압한 다음엔 너도 유방 손에 죽게 될 것이다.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한신, 너 지금 여기 세력 굉장히 꾸리고 있으니 아예 한나라 유방을 배신하고 여기서 독립해서 천하를 삼등분하자. 아, 이러는 겁니다. 유방의 한나라, 항우의 초나라, 그 다음에 한신의 제나라. 이렇게 세상을 삼등분하는 것이 어떠한가 이럽니다. 그런데 한신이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애초에 누구 부하였어? 나 원래 항우 부하였다. 그런데 항우는 나의 계책을 전혀 들어주지 않았었다. 그런데 유방은 나의 계책을 들어주고 나를 등용해주고 나에게 수레와 말과 수만의 병력을 줘서 지금의 나를 이렇게 만들어준 것이다. 지금의 나는 한왕 덕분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유방을 배신할 수 없다. 한왕을 배신할 수 없다. 이래서 무섭의 건의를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무섭은 실패하고 떠났는데, 무섭이 떠난 후 괴철, 아까 말씀드렸던 괴통, 바로 그 인물, 한신의 휘하 괴통, 괴철, 그 사람이 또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사기 회음후 열전에 보면 여기서 괴철, 괴통의 대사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진짜 엄청난 대사를, 말을 풀어내는데, 어, 핵심은 이겁니다. 한신, 당신이 지금 한나라 편들면 한나라가 이길 것이고, 당신이 초나라 편들면 초나라가 이길 것이다. 당신은 그런 힘이 있다 지금.
여기서 당신이 한나라 배신하고 독립하면 세상이 삼 등분 돼서 세발솥처럼 딱 균형 잡힌 모습이 될 것이다. 초나라 한나라가 서로 그 누구도 먼저 싸움을 걸거나 움직이지 못할 것이다. 한신 그대가 독립을 하시면 이렇게 세상이 딱 균형 잡힌 삼 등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딱 세상을 세발솥처럼 안정적으로 만들면 세상 사람들도 한신을 칭송할 것이고 호응할 것이며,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제나라 조나라 땅을 이용해서 한신 그대가 힘을 키우고, 그 다음에 한나라 초나라의 힘이 미치지 않은 이쪽 지역을 다 장악한 다음에 한나라 초나라의 후방을 치면서 당신이 초나라 한나라의 싸움을 끝내고 어, 세상을 이렇게 정리하면 많은 사람들이 한신 그대에게 호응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신이 고민을 좀 해요. 예, 망설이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 똑같습니다. 한왕은 나에게 후하게 대접해줬다. 어려웠던 나를 후하게 대접해주고 나를 자기의 수레에 태워주고 자기의 옷을 나에게 입혀주고 나에게 너무 잘해줬다. 이렇게 나를 인정해줬던 한왕을 내가 어찌 그 의리를 저버릴 수 있겠는가. 아, 이렇게 해서 한신이 의리를 지키는 충성스러운 신하의 모습을 보입니다. 한신은 망설이기는 했으나 끝내 한나라 유방을 배신하진 않았고, 사마천사기에 이런 어, 기록이 나옵니다. 한나라가 자기 한신의 공을 기억해서 자기한테서 이 제나라를 뺏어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다. 이렇게 기록도 되어 있습니다. 결국 괴철, 괴통, 그는 한신이 자기의 의견을 끝내 받아들여주지 않자 그를 떠나서 무당이 되어서 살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한신이 괴철의 이야기를 들었다면 초한지는 초한지가 아니라 삼국지가 됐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초한지의 결론을 아시는 분들, 한신은 끝내 결국 유방의 손에 처단되잖아요. 토사구팽. 아, 이게 굉장히 그래서 오늘의 이 이야기가 한신 입장에서 되게 아쉬운 그런 장면일 수도 있어요. 이 한신 팬분들은 아, 이때 괴철의 말을 들었어야지, 이런 생각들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뭐 역사는 결론적으로 뭐 가정은 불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한신은 이때 이런 선택을 했었던 것이고 그 선택의 결과는 또 슬픈 이야기로 끝나고 말았었습니다.